위대한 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과 같이 복음 샐러드 만들었던 거 기억나나요? 우와, 그런데요, 지난주에 정말 폭발적인 반응들이 있었어요. 그래서요, 이번 주에는 제이 탄을 준비했어요. 이번 주 복음 시리즈 제이 탄 어떤 음식일까요? 바로바로 복음 샌드위치! 자, 우리 같이 복음 샌드위치를 전도사님과 같이 만들러 출발해 볼까요? 자, 오늘 요리 시작하기 전에 우리 색깔별로 재료에 대해서 전도사님이 다섯 가지 복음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자, 첫 번째 색깔이 뭐, 뭐였더라? 맞아요. 바로 노란색이죠. 오늘 전도사님은 노란 치즈를 준비해 봤어요. 노란색은 어떤 의미라 그랬죠? 맞아요. 하나님과 우리의 따뜻한 관계. 천지 창조를 했을 때 에덴 동산에서의 우리의, 우리와 하나님과의 너무나도 좋았던 관계를 의미한다고 그랬죠. 자, 그럼 두 번째 색깔은 뭐였죠? 맞아요, 맞아요. 검정색이었죠. 지난주에는 블루베리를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블루베리 잼을 사용할 거예요. 하나님과의 우리의 따뜻한 관계를요, 이 죄가 들어와서 깨트리기 시작했어요. 거짓말, 미움, 분노 이런 것들이요, 하나님과 우리의 따뜻한 관계를 완전히 깨트려 버렸어요. 자, 세 번째 색깔은 뭐였죠? 맞아요, 맞아요. 바로 빨간색이죠. 오늘은 아, 토마토를 사용해 볼 거예요. 토마토와 또 햄도 넣어보려고 해요. 어, 재료가 있는 것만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요, 이 빨간색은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우리와의 깨어진 관계를 위해서 누가 오셨죠? 맞아요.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색깔은 뭐였더라? 맞아요, 맞아요. 바로 하얀색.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죠. 전도사님은 식빵을 하얀색으로 표현했어요. 부활하시고 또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요, 우리의 죄를 모두 이렇게 깨끗하게 해결해 주셨어요. 자, 마지막 색깔은 뭘까요? 맞았어요. 바로 바로 초록색이죠. 전도사님은 양상추와 오이를 준비해 보았어요. 자, 이것도 역시 있는 걸 사용하면 돼요. 자, 그런데요, 이 초록색의 의미는 뭐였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그 대신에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허락해 주셨죠. 매일매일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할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러한 역사를 성령님이 우리 안에 일으켜 주세요. 자, 오늘도 이 다섯 가지 색깔 복음을 가지고 맛있는 샌드위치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샌드위치 만들어 볼까요?
지금부터 복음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전사님 먼저 하얀 식빵 위에 자, 하얀색 마요네즈를 막 뿌려볼게요. 마요네즈를 이렇게 뿌립니다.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자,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쓱쓱쓱 예쁘게 발라줍니다. 골고루 발라주고요. 마요네즈가 없으면 허니 머스타드를 발라도 맛있어요. 자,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전사님은 다른 식빵 한쪽에 이걸 발라줄 거예요. 바로 우리 검정색 최, 이, 저는 블루베리 소, 잼을 발라주도록 할 거예요. 자, 블루베리 잼을 이렇게 듬뿍 하면 맛있거든요. 이렇게 쫙쫙 펴줍니다. 색깔이 이쁘지요? 자, 골고루 우리 친구들이 발라보세요. 자, 재료 준비는 엄마가 도와주지만, 자, 우리 친구들이 샌드위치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전사님 뭐 할 거냐면요. 아까 바른 마요네즈 위에다가 이제 초록색을 먼저 올려볼 거예요. 초록색 전사님은 오이, 준비해둔 오이를 올려보고요. 오이 듬뿍. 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맛있는, 전사님 좋아하는, 지난주에 좋아한다고 했죠? 양상추를 올려볼 거예요. 양상추. 양상추를요. 자, 성령님이 듬뿍듬뿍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양상추를 아주 많이 넣어줄 거예요. 자, 양상추 power up! 양상추 쑥쑥 많이 많이 넣어줍니다. 자, 오, 너무 많은 것 같다고요? 아니에요. 그 다음에 빨간색 토마토를 넣어줄 건데요. 자, 토마토. 자, 이렇게 전사님은요, 이런 거 좋아요. 그래서 토마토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많이 넣어줄 거예요. 자, 이 위에다 뭘 바를 거냐면요. 케첩을 잠깐 뿌려줍니다. 자, 예수님의 보혈을 자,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요. 단맛을 좀 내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뭐 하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햄을 올려줍니다. 자, 전사님은 한 장만 올리면 좀 그렇죠. 자, 두 장 올리겠어요. 두 장. 이렇게. 식빵이 커서요. 자, 두 장 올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가 아니고, 그 다음에 계란 올려볼게요. 계란 친구 올라오세요. 계란도 하나 하면은, 자, 아쉬우니까 두 개 올리겠어요, 전사님은. 이야, 엄청 큰 샌드위치가 돼가고 있어요. 초대형 샌드위치. 자, 마지막 치즈 올라갑니다. 치즈. 아, 치즈를 뜯어야 되는데 잘 안 뜯어지네요. 자, 치즈 뜯어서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블루베리 잼을 발라두었던 식빵을 자, 이렇게 뚜껑을 덮어줍니다. 이야, 엄청 커졌죠? 그 다음은 이제 다 쌓은 샌드위치, 복음 샌드위치를 이제 포장할 거예요. 자, 포장을 랩에다가 이렇게 돌돌 말아줍니다. 이렇게 돌돌. 이야, 어우, 엄청 크니까요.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꽁꽁 싸매주세요. 꽁꽁. 우리 친구들이 좀 힘이 약하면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하면 돼요. 자, 고학년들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꽁꽁 싸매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꾹 눌러줍니다. 애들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자, 그 다음에 자, 샌드위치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안 보이잖아요. 우리 안에 복음을 넣었는데, 그래서 복음 샌드위치가 안에가 뭐가 들었는지 보일 수 있도록 반을 깔아줄 거예요. 자, 대망의 순간 쑥쑥쑥쑥쑥쑥. 자, 어떤 모양일까? 이야, 궁금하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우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샌드위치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제 예쁜 박스에 한번 포장해 볼까요?
자, 이제 예쁜 박스에 포장해 볼게요. 자, 이렇게 담으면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샌드위치가 우리 친구들 손으로 완성했어요. 복음 샌드위치 완성! 자, 오늘은 이 복음 샌드위치 가지고 우리 가족들과 즐거운 대화 나, 나누면서 맛있는 시간 가져보세요. 친구들, 안녕!
자, 제가 아까 전도사님께서 만드신 이 샌드위치를 오늘, 어, 오늘 말씀처럼 한번 전해주러 갔다 오겠습니다. 자, 누구한테 전해주는지 가보시죠. 자,
자, 교회가 보이네요. 교회. 짜자자자.
자, 일 층을 누르고요. 자, 이걸 갖다, 갖다 줄 사람은 바로
누군가요?
누구냐고요?
아빠인가요?
아니요, 아빠는 안 줘요.
아, 그럼 누,
목사님은 안 드립니다.
그럼 누굴까요? 궁금하네요.
보시라니까요. 보세요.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채널 고정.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거 저희가 만들었는데 오늘 이게 미션이어가지고 이걸 네.
아유.
네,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리고 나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어, 좀 뿌듯하고요. 네, 뿌듯합니다. 전도사님 말씀을 잘 들었고 이걸 실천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같이 샌드위치 만들어서 다음, 다른 사람한테 한번 딱 나눠주는, 나눠주는 우리 한 주간 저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